점프 갈 봐볼까요? 헛!
만세!
만세! 태양 만세!
핫!
짜!
아!
<laughs>
아니?
아, 이거 약간 퍼즐이다. 쟤를 먼저 끌어야겠다.
핫!
짠! Good.
어우, 좋아, 좋아, 좋아. 지금까지 뭐 한 거죠, 그럼 우리?
그러니까 우리 쉽게 삽질이라고 하죠, 이런 거.
아, 그렇군.
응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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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가자. 몸통 박치기! 쭈! 어우, 뭐야, 전, 아, 이거 완전 퍼즐이다, 퍼즐. 얘를 끌어볼까?
핫!
쭈!
힘은 세, 세구만. 어?
와, 짜! <laughs> 만세!
점프! <laughs> 왜, 왜 이거는.
우리 개비스콘이는 올라갈 거야. <laughs> 올라갈 거야.
왜,
개비스콘이는 올라갈 거야. 아, 이러, 아, 이렇게, 아, 이렇게 올라가면 되는구나.
왜 힘내! 아.
아, 이제 올라가는 법을 터득했어. <laughs> 자, 밀자.
자. 가.
가. 됐어. 어.
아. 네, 저기로 가야 하는 것 같은데. 올라가야 하는 거 맞는 것 같죠?
근데 이렇게 못 올라가는 것 같아.
음.
살짝만 저, 저 당겨볼래? 살짝만.
핫.
어?
오!
<laughs> 하늘에서 <laughs> 스피드웨건.
스피, 스, 스피드웨건.
하늘에서 스피드웨건이 떨어졌어.
뭐예요? 뭐 한글로 말해줘요. <laughs> 아, 점프를 하라는 손에 계신 것 같습니다.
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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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야, 짜, 짜, 짜. <laughs> 안 돼. 좀 다시 조금만 더 당겨봐.
안 돼!
조금만 더 당겨. 어, 여기까지, 여기까지.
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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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흐느적, 흐느적.
자, 잠깐만. 야. 자, 가자.
만세!
저 태양을 향해서 간다.
간다!
됐다.
좋아, 좋아, 좋아.
좋아. 음,
음, 이거지.
좋아.
어, 기차 소리 나.
야.
어, 여기 위야. 그렇게 올라오고 싶어 했던 위.
오, 진짜다. 점프 갈 봐볼까요? 헛!
만세!
만세! 태양 만세!
핫!
짜!
아!
<laughs>
제길. 저쪽으로 올라가야 되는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저 다리를 연결 다리를 통해서 어?
아! 아, 아, 아니다, 아니다. 얘를 좀 밀자. 뒤로. 얘를 조금만.
저기까지 가야 될 것 같은데 왠지 느낌상.
자, 해보자. 만세! 자, 우린 할 수 있다.
아, 따!
자! 자! 조금만 더 밀어볼까, 우리?
아 참네.
자, 가보자.
아.
어, 어찌저찌 잘하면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. 이 밑에서, 이 밑에서 가자, 이 밑에서.
<laughs> 라.
방금 뭘 본 거죠? 이봐, 다리가 너무 독단적으로 행동하는 거 아니야?
그거 좀 신나서 뛸 수도 있지.
야, 가자. 다, 다리 너만 믿어.
핫!
다리! 자, 오, 좋아, 좋아, 좋아.
나, 오, 손 왜 뻗어?
혹시 모르잖아. 가자. 바람, 바람의 저항을 이기기 위해서.
이야. 좋아, 좋아, 좋아.
어, 됐어, 됐어. 잘하는데, 우리? 자. 아. 오. 깬 거 아니야?
비상구. 에.
가자!
핫!
<laughs> 자.
아, 너무 잔인한 거 아니요?
아이고, 내 척추.
칙칙폭폭.
아이고, 내 척추. 이런 식으로 하고 있는 거군. 아, 이거 딱 봐도 뭔지 알겠다. 저 상자, 어, 상자를 줬다가 가자.
딱 봐도 저 상자를 저기에.
자.
자, 택배요, 택배요, 택배요.
자. 아, 됐다, 됐다, 됐다. 아, 이번엔 저기에 상자가 있군. 자! 가자! 야, 가자고! 가자. 왜 올라가는데, 내가.
벽을 짚고 있잖소!
아, 그렇구나.
이보시오, 손!
자. 어? 아니? 가자. 그냥 우리는 성실하게 일을 해서 다음 판으로 넘어가자. 난 성실한 개비스콘이라고.
요,
보아하니 저, 저 누르고 얘를 올려놓고 그런 것 같은데 일단 저 앞까지 가져놓자. 이리 와. 응. 자, 아니 거기 말고. 응, 됐어. 얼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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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른. 아이, 시간, 시간 limit는 아니구나. 꼈어. 자,
으아따.
자, 아, 완벽 완벽.
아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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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자, 발, 모기가 발을 물었어.
간지러웠어.
간지러웠어. 옙.
좋아, 좋아. 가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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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음, 끄덕끄덕.
야.
그거 올라갈 때쯤은 놓고 있어도 되지 않소? 어!
어? 이걸 들고 점프해야 되나?
자. 핫!
아, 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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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떡!
아!
아! <laughs> 잠시만.
야, 이거 약간 이쪽으로 당겨야 될 것 같은데? 가자. 너, 너 이 자, 너 이 자식 이리 와. 잠깐만. 만세! 됐다. 가자.
앞에 밑이 안 보이잖아, 밑이. 아, 됐어, 됐어. 됐어, 됐어.
잠깐만.
아, 어, 어떻게든 들고 건넜으면 된 거 아닙니까?
됐어.
아!
야, 아, 됐어, 됐어, 됐어.
아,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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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어.
이거 잡고 가야죠.
가자. 됐다, 됐다. 바로 다시 저로 가야 돼, 우리. 자!
그거. 오, 뭐야.
응? 완전 다른. 다치지 마.
다치지 마.